제가 옛날에 지하철에서 갑자기 누가 팔짱을 끼는 거예요. 거기가 이수역 지하철이었는데 남자친구가 이수역에 살아가지고 남자친구를 만나고 지하철 기다리면서 문 앞에서 카톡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누가 제 오른쪽 팔을 잡고 팔짱을 끼는 거예요, 자기랑. 그래서 나란히 이렇게 팔짱 끼고 있는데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처음 보는 사람이고 남자분이고 한쪽 줄 이어폰을 끼고 있었는데 한쪽에는 음악을 듣고 있었고 한쪽은 빼고 있었거든요. 근데 약간 눈이 또렷하지 않고 이렇게 풀려 있어가지고 좀 너무 당황스럽거든요. 근데 팔짱 끼고 지하철이 들어왔어요. 지하철이 들어와서 문이 열리니까 같이 들어왔어요. 그분이 끌어당겨서 지하철 안으로 들어왔고 그 빈자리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빈자리로 같이 앉, 앉더라고요. 앉히더라고요. 그래서 나란히 앉게 됐는데 이제 팔짱을 안 풀고 앉아있는데 너무 불편하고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근데 약간 지체, 아, 그 정신 발달 장애라고 해야 되나? 일반인은 아닌 것 같았고 그 유튜브로 음악 그 리스트 듣는 거를 저한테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왜 보여주는 거지? 나보고 어쩌라는 거지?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그분이랑은 뭔 말을 안 했어요. 좀 그냥 계속 가만히 있었고 그래서 내려야 되는데 내려야 되는데 내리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죄송한데 내리고 싶다고 말을 해야 되나? 풀어달라고 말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계속 하다가 땀이 계속 났어요. 땀이 계속 나고 아 근데 계속 이렇게 갈 순 없으니까 그래서 숭실대 입구역에서 내려야겠다 생각을 해서 진짜 딱 그 지하철 문이 열릴 때 손을 빨리 풀고 후딱 내렸습니다. 근데 뭔가 뒤에, 뒤에 같이 따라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뒤도 안 돌아보고 그 숭실대 에스컬레이터 엄청 길거든요. 거길 엄청 빨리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올라가서 뒤로 돌아봤는데 맨 밑에 밑층에 그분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때 좀 식겁했습니다.